하늘 소망 가득 품고 자라나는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망교회 김경진 목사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모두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아, 저희 교회 학교 시절을 생각할 때 여름하면 다양한 활동과 기도회 등으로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은혜를 경험했던 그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는 데 있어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는 매우 중요하고도 결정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아, 그러나 안타깝게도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에 함께 모여서 여름 행사를 진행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에 따라서 우리 올해는 온라인으로 각 가정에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팔월 이십삼일 주일부터 시작해서 일주일에서 길게는 어, 보름에 이르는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 배우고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시간으로 준비하였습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지역과 나라를 초월해서 이백여 개의 교회, 그리고 일만여 명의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함께 참여합니다. 위기의 때에 자신의 소유를 나누며 서로를 격려했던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우리도 함께 모두가 하나 되어서 이 길을 함께 가기를 소망합니다. 한 가지 부탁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동안 다음 세대 신앙교육은 교회를 중심으로, 교회 학교를 중심으로 이루어져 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부모님이 역할이 필요합니다. 부모님의 자리를 찾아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부모가 신앙의 교사가 되어서 자녀에게 말씀을 먹이고 신앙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진행되는 이번 성경학교 및 수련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신앙이 함께 자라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